지안아, 구급차 어딨어? 구급차. 구급차 어디 갔어? 구급차 안 보이네? 구급차 안 보이네요? 오, 거기 있어. 소방차는 어디 있어? 소방차. 엥. 엥, 엥. 안 보이네? 어디 있어? 어디? 빨간색 소방차 어딨지? 찾아봐. 오, 거기 있어요. 노란 버스는 어딨어? 노란 버스. 아, 거기 있어요. 와, 지안이 똑똑하다. 그것도 노란 버스고. 우와. 그건 뭐야? 경찰차? 지안이 자동차 많다.
이가 막아.